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3500 자유마을 A조 B조에 반드시 가입한다!
가입한다!
가입한다! 가입한다!
가입한다!
두 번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자유통일당에 1,000원 이상 내는 당원으로 반드시 가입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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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퍼스트 모바일 핸드폰 통신사 이동에 반드시 참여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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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 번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애국운동 재원 마련을 위한 선교카드에 1천만 명이 반드시 가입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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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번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우리 1850만 명은 자유일보 정기구독을 반드시 신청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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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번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너라TV와 그리고 1천만 방송TV, FNL 뉴스를 하루에 한 번씩 반드시 시청하고 구독 버튼을 누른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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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일곱 번째 왜 없지? 네, 여섯 가지 조항 가입자 제3 국민연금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줄 수 있는 이 월 100만 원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니까 여러분 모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